도깨비 봐라 그러더라고요.
그 가보니까 춤을 춰본게.
달을 던져갖고 딱 떡이 되고.
몸띠가 몸이 다 들어가야 될 건지 고백이 안 되게.
죽이려면 날 죽여라! 이러마.
고산방이가 고라임에 가서 자살을 하려고 들어가니까 코에 밖에 물이 안 든다 그 말이야. 예, 그래서 이제 가는 것이 뭐냐면 보도로 내려갔는데 보도로 가서 급하니까 고산방이가 거기 가서 이제 뱅기를 보는데 그 위치가 지금 보도다 그 말이야.
팔봉에서 장군이 딱 나왔는데 싸울 데가 없어. 그래서 이미 늦어가지고 늦게 나와가지고. 그랬는데 딱 보니까 에이, 나가 살아서 뭐 닦이냐 그러고 싸울 데가 없을 때 그 장군이 말을 타고 창포로 뛰다고요. 창포란 데가 있어. 그래서 그거 가보면 창포에가 말 받아주고 있어. 나라도 음, 신금리라고 있어. 신금리 그거 당매. 거기 가면 지금 마신제를 모시고 있거든. 여기는 저 귀신을 다 모시고 있는데 거기는 말, 마신제를 그 당에 들어가면.
근데 대체 열두 시가 된 게 또 부글부글 바다가 끓던 거는 용머리가 팍 한다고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그 강해롱이라고 이 사람이 쏴줬어요, 쐈어. 그래갖고는 그놈을 죽였더라요. 그놈이 딱 죽어본 게 그 바다가 그런 끓던 바다가 그냥 뭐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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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자듯 잡고, 예, 청룡이 하늘로 구름을 갖고 와가지고 싸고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. 용이 올라가면서 꼬리로 돌을 몰아 올라쳐갖고 그때 논을 한, 논을 한 만들어 줬는데, 논이 얼마나 지냐면, 그 서로 갈고 가, 가면은 어디 가다가 점심때가 될 줄 몰라요.